셋! 박수 주십시오. 여러분 힘찬 박수! 함께하는 모두를 환영합니다.
함께 출범하는 천연물 안전관리. 저희 부산대학교는 이를 기반으로 천연물 안전관리 및 규제과학 분야에서 실효성 있는 연구 성과를 창출하고 산업 현장의 요구에 부응하는 공공연구 역량을 강화하고 전문인력 양성 사업 유치 등을 통해 지역과 국가 바이오 연구 및 교육 생태계의 도약에 기여하겠습니다.
천연물에 대해서 품질관리, 안전 이러한 부분에 좀 더 심도 있는 연구가 된다면 우리나라가 천연물 소재에 좀 더 많은 K-뷰티, K-바이오, K-푸드 이런 세계에서 더 많이 나아갈 수 있는 기반을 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천연물 안전관리연구원 화이팅!